안녕하십니까? 힐링 명상입니다. 오늘 하루도 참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는 모든 것을 잠시 내려놓고 조용한 밤, 고요한 숨결 속에서 마음을 편안히 쉬게 해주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오늘은 법률 스님의 말씀을 조금 가져왔습니다. 편안하게 눈을 감고 들어주세요. 지금부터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저 조용히 편안히 누워서 제 목소리를 따라 당신의 마음이 쉬어가는 그 길을 함께 걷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참 바쁩니다. 어제 일도 생각하고 내일 일도 걱정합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만큼은 그 모든 생각을 내려놓아도 괜찮습니다. 아, 그랬구나. 그럴 수도 있지. 그렇게 마음속의 이야기들을 그냥 흘려보내보세요. 한숨 들이쉬고 한숨 내쉬고 숨을 따라 마음도 천천히 가라앉습니다. 숨을 따라 생각도 천천히 멀어집니다. 괜찮습니다. 지금 이대로의 나도 괜찮습니다. 고요함 속에는 지혜가 있습니다. 시끄러운 세상 속에서는 보이지 않던 당신의 본래 마음이 이 조용한 밤에 드러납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더 가져라, 더 이뤄라 말하지만 우리의 마음은 이렇게 말합니다. 있는 그대로의 나도 충분하다. 당신은 이미 괜찮은 사람입니다. 조금 서툴러도 실수해도 그 모든 것도 당신의 일부일 뿐입니다. 부디 스스로에게 너그러워지세요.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존재만으로도 당신은 충분히 아름답습니다. 마음의 괴로움이 있더라도 괜찮습니다. 그것을 없애려 하지 마세요. 그저 그 괴로움과 함께 있어주는 겁니다. 그래, 너도 있었구나. 그렇게 다정하게 괴로움을 바라보면 그것도 언젠가는 작아집니다. 우리는 모두 불완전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더 사랑스럽습니다. 부디 오늘은 자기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오늘도 잘 버텨줘서 고마워.
조금 힘들었지만 잘 견뎠어. 그 말 한마디가 당신의 마음을 토닥이고 안아줍니다. 마음속으로 따라해 보세요. 나는 괜찮습니다. 나는 지금 이대로 충분합니다. 나의 마음은 천천히 쉬고 있습니다. 내가 오늘 흘린 눈물도, 내가 오늘 참은 한숨도 모두 의미 있었습니다. 괜찮습니다. 다 괜찮습니다. 이제는 모든 걸 놓아도 괜찮습니다. 이 밤이 지나면 당신의 마음은 더 단단해질 것입니다. 이 목소리가 당신의 내일에 조금이나마 따뜻한 빛이 되길 바랍니다. 고요한 밤, 당신의 마음에 평안이 머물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힐링 명상이었습니다.